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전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인생들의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그들을 시험하시리니 그들이 자기가 짐승과 다름이 없는 줄을 깨닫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노라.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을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나니 다 한 곳으로 가거니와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아, 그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아멘. 전도자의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모두의 성가대 찬양, 존귀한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들불에 깃든 사랑.
들이 몸을 천금같이 하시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입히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사람과 짐승이란 제목입니다. 아, 목사님 설교 참 원색적으로 하시네요. 뭔 사람이 하고 짐승입니까? 오늘 성경 본문이 그래요. 사람하고 짐승하고 대조시키면서 사람하고 짐승하고 똑같다. 사람 죽는 것도 똑같고 짐승 똑같다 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뭔가를 주시기 원하시는 강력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깨닫고 그 깨달은 말씀 중에 대한 심오한 진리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인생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복과 선물이 인생들에게만 주신 특별한 복과 선물이 무엇임을 알고 그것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인생들이 참으로 하나님이 피조물이 되신 우리들에게 토기장이와 같은 분이라고 말씀을 전했지 않습니까? 첫 번째로 그리고 생각해서는 인생들이 사람들과 짐승과 다름이 없는 존재임을 하나님이 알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고 계시는 것은 짐승들처럼 똑같이 우리들도 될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어쩌면, 어쩌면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들어보겠지만 우리가 참으로 짐승과 비교하신 하나님의 그 비유한, 비유한 말씀이 우리가 참으로 충격이겠지만 우리가 들어야 될 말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짐승과 다를 바 없는 겁니까? 하나님이 모두 그것을 창조하셨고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시고 피조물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주관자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참으로 자기 친구들 가운데 아픈 사람에서 일 년밖에 못 산다는 암 선고를 받은 친구가 있어가지고 먼 길을 돌아서 친구들에게 병문안 갔답니다. 그래 보니까 참으로 몰골이고 초췌해서 아이고 저런 저점 한 일 년밖에 못 산다니까 안타까워서 그를 문안하면서 마음속으로 나는 이리 건강하고 육신이 건강하니까 나는 건강하지 하면서 쫓아나오면서 그래 친구야 몸 관리 잘해라. 어쩌겠노 일 년밖에 못 사는데 근데 열심히 살자 하면서 치료 잘 받으면 또 나을 수도 있으니까 생명 연장시키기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려고 고민하고 나와서 돌아오는 길에 그 친구가 친구들에게 자랑했답니다. 아, 내 친구 차 안 바꿨다 봐라. 좋다 이가. 근데 그 차로 오다가 교통사고로 그 적사에 죽었답니다.
인생이라는 게 죽음이라는 것이 멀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죽음의 날들을 알 수 없고 죽음에 대해서 우리가 기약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다스리는데 또 이 땅에는 모두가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해 아래에서 보건대 재판하는 곳까지도 악이 있고 정의를 행하는 곳 거기에도 악이 있도다. 참으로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을 봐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봐도 재판하는 곳에도 참으로 악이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정의로워야 될 곳에도 정의가, 또 선을 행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악이 있다는 거예요. 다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놓칠 수 없는 하나님 인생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것은 인생이 당하는 일과 짐승이 당하는 일이 똑같다는 것이죠. 본문의 말씀이죠. 똑같다는 것입니다. 인생들도 재난 당합니다. 짐승들도 재난 당합니다. 우리 지진 피했을 때 얼마나 많은 지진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어쩌면 남들이 지, 재해를 깨닫는 바에 의해서는 짐승보다 인간이 좀 둔한 것 같아요. 물이 차고 하면 준비를 해야 되는데 준비를 하나도 안 하고 있다가 어려운 일 당하는 볼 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 보실 때는 인생이 당하는 일이 똑같다. 똑같이 수해당하고 똑같이 홍수 심판당 다 죽게 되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인생도 죽고 짐승도 죽고 인생도 흙으로 돌아가고 짐승도 흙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같다는 것입니다. 다를 바 없는 인생임을 저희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짐승에게만 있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짐승도 어느 정도 특징이 있습니다. 어제 집사님과 이야기 나누면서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닭이라고 참 무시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돼지라고 우리가 참 무시할 게 아니에요. 우리 돼지 저건 뭐 하겠는데 어떤 돼지는요, 진짜 사람보다도 돼지가 더 친근하고 똑똑한 돼지가 있다 그래요. 이 가져오라 하면 가져오고, 또 주인이 어려우면 심장마비 걸렸으면 또 신호도 해주고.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짐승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인이고 죽어서 흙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짐승도 본능에 충실하고 지능도 있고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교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애완동물을 키워보면은요, 우리가 애완동물이 얼마나 어, 어, 애완동물이 자기 나름대로 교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 집에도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 이 고양이가 반려견인데 얼마나 똑똑한지 모릅니다. 야, 가자 그러면 쫓아 나옵니다. 일어나라 그러면 나옵니다. 그리고 밖에 놀다가도 야, 어딨나, 제리 어딨나, 제리 어딨나 그러면 어디서 들었는지 쫓아 뛰어옵니다. 이게 인격이 있다는 것이죠. 짐승들도 본능에 충실하지만 어느 정도 사람들과 교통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런 점에서는 짐승도 참, 참 기르면서도 놀라운 일들을 많이 발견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짐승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과 예배하거나 특별히 감사하는 건 모릅니다. 잘 모릅니다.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기도하는 것도 모릅니다. 짐승들이 떼거지로 모여서 통성 기도하는 거 봤습니까? 아니요. 뭐 그런 그럴 일이 없습니다. 짐승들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짐승들도 어느 정도 특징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짐승들과의 사람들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짐승을 다스리며 돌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통치권을 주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에 기는 것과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모든 것을 다스리라. 그것을 돌보고 다스리라. 그것을 다스리고 돌보는 것이 우리 인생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인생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리고 특별한 특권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도 아이고 만물의 영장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준 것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형상이라는 것을 모르지만 뭔가 사람은 다르다는 걸 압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나님의 존재, 영혼이 형상된, 하나님 형상으로 회복된, 하나님 형상이라는 것은 영혼이 회복된 사람, 예수 안에 새로운 피조물들은 만물을 다스리며 통치할 수 있지만 반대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짐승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짐승과 비슷한 사람이죠. 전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리라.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았던 사람도, 아무리 좋은 자동차를 끌던 사람도, 아무리 좋은 사람도 나중에 죽고 나면 어떻습니까? 빨리 이것을 처리해야 된다. 빨리 이것을 저든 화장장에 가서 끝내야 된다. 그밖에 생각 안 납니다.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혼에 대해서 의식이 없으면 본능에 의지해서 살게 됩니다. 본능에 따라 삽니다. 그냥 원초적인 것, 먹고 싸고 모든 이것만 본능에만 충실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따라 사는 사람을 이제 본 육신에 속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살아갑니다. 예수님 안 믿는 사람 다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시편 사십구 편 십이 절 이 절 말씀은 이런 말씀이 두 번이나 언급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멸망하는 짐승 같다 그랬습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모르면, 예수님을 모르면, 예수 생명으로 거듭나지 아니한 사람은 그 영혼이 새롭게 되어서 생명, 새 생명 얻지 못한 사람은 짐승과 똑같다는 거예요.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방식이 그렇고 똑같이 예수 모르고 사는 사람은 똑같이 흙으로 한 줌 흙으로 죽어서 가는 수밖에 그 끝입니다. 단 하나 다른 것은 하나님께 사람이 영혼을 주셨기 때문에 그 영혼에 대해서 하나님이 예수 믿는 믿음에 대한 체험을 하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은 지옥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짐승보다 못한 인생이 또 있는 것입니다. 짐승과 똑같은 사람이 있고 짐승보다 못한 인생이 있는데 어떠냐면 이사야서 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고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짐승을 다스리는 인생이 있고 짐승과 똑같이 이거는 살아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짐승보다 못한 인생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시켜 주었고 가나안 땅을 주었고 엄청난 복을 주셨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떠나고 배신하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노엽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도다. 마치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사람 가족들 관계 속에서 자식이 부모님을 모르고 불효하는 사람들을 짐승보다 못한 놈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도 짐승보다도 못한 인생이 있는데 그 인생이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주님을 떠나버린 은혜를 거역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소는 그 임자를 알고 소보다 못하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다면서 결국 심판하시기로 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인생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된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 살아가는데요. 하나님이 인생에 주신 특별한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혼이 존재하는 영혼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영혼.
영혼.
여러분 그냥 영혼이 귀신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예배 드릴 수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 부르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하나님 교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라는 것은 우리가 보이는 하나님께, 보이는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드릴 때 신령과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말씀에 하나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영원한 존재의 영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전도서에 말하냐면 짐승의 영혼은 죽으면 땅으로 밑으로 아래로 가고 사람의 영혼은 죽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위로 가느니라. 하나님 앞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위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짐승이 죽으면 혼이 아래로 가지고 사람의 영혼은 위로 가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할 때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더 영원한 천국에 우리가 더 하나님께서 예비된 그 놀라운 곳에 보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심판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심판의 반대말은 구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의 날이고 지옥 갈 사람 예수 안 믿고 끝까지 버팅기고 예수님 안 믿고 나는 예수님 안 믿을란다, 나는 하나님 모른다 계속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죽은 사람은 어느 순간에 내 죽음이 닥쳤을 때에 그 사람은 구원의 기회마저도 없이 지옥 가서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너는 그렇게 기회를 많이 주었구만, 네 주변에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많았는데 왜 그들 안 따라하고 결국 이까지 오게 됐느냐? 내가 언제 죽을 줄 알았습니까? 내가 이래 죽을 줄 알았습니까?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영원한 지옥에서 그 영혼은 고통 가운데서 마치 부자 나사로에 나오는 그 부자의 영혼처럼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놀라운 사실 앞에서 우리는 날마다 감사해야 될 사람, 감사해야 될 제목을 찾습니다. 우리 영혼은 어떻게 된다고요? 위로 가서 주님을 만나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된 영혼들이라서 그 구원받은 영혼들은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은 무엇이? 새롭게 피조물로 회복된 사람들은 이 땅을 다스리며 피조물을 주신 하나님을 더욱 그 가운데서 발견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계절 계절마다 자연 만물 속에서도 우리는 누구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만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가을이다. 추수할 때가 됐지. 니는 인생에 얼마나 많은 것을 추수할 수 있니? 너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았는데 너는 얼마나 하나님께 나타낼 열매가 있니? 가을이다. 모든 게 떨어지지. 끝이 있는 거야. 너에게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돼. 자연 만물이 움직이는 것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창조주로 알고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회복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심판을 시작하면서 행복한 예배자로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우리 지금 세상이 재해가 많은 이유에 대해서 기후온난화다, 지구온난화가 돼서 그렇다, 그리고 지구를 많이 파괴해서 그렇다, 그 말일 수도 있습니다. 핵폭탄도 많습니다.
피조물들이 너무나 많이 환경이 파괴돼가지고 엉뚱하게 나타냅니다. 그걸 보면서 로마서 말씀에서는 바울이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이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아멘. 무슨 말하는 것입니까? 이 땅의 모든 피조물도 우리 사람들이 공해를 일으키고 파괴하는 것이 싫다는 것입니다. 허무한 데서 이렇게 자꾸만 자연 기후 이상이 되는 것도 싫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이 빨리 와서 새하늘과 새 땅이 되는 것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유의 이르기를 피조물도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한식하며 원하는 그 피조물의 아픔을 보고 또 피조물에 정말로 만드신 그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의 질서를 지키면서 창조의 질서대로 움직여가는 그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며 자기 일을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것이 우리의 몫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야, 개척교회가 무슨 그렇게 어려운 일이 뭐, 뭐 어려운데 그런 돈 차를 빌려가지고 그렇게 관광을 가느냐. 십삼 년 만입니다. 첫 번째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계획할 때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한번 이런 기회를 주시고 차로 다 새로운 성도들 가면 다 같이 하는 게 힘들어서 한번 기회가 되면 좋겠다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분을 통해서 차를 빌릴 수 있도록 헌금을 해주셨어요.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오늘 또 간식값도 우리 나올 수 있도록 우리 귀한 집사님께서 또 이렇게 헌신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뿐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또 다른 분을 통해서 또 오늘 또 여러 가지로 공부해 주셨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가능했습니다. 개척교회에 무슨 돈이 있느냐? 늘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받은 대로 우리가 또 섬기면 하나님께 더 큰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함께 다 참여하셔서 그 은혜를 누리고 자연 만물 가운데서 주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자연 만물 속에서 주신 그 놀라운 진리를 통해서도 저희들이 깨우칠 것이 있고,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짐승과 우리가 당하는 일이 동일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는 영혼을 주셨고 그 영혼이 짐승은 땅으로 내려가지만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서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고 우리 믿는 자의 영혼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비록 이 땅에 사는 것이 우리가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 동안 먹고 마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즐거워하면서 또 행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복이라 말씀에서 우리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땅의 삶을 괴로워하지 말고 복된 삶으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주어진 시간 시간 가운데 때 가운데 시기 가운데서 주어진 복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